뭐 했더라? 네르기간테 잡았었던 걸로 기억해요. 그랬다가 이제 컴퓨터가 터지는 바람에 어, 그 뒤로 못했었는데 지금 컴퓨터는 새로 맞춰진 상태고 매우 쾌적하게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전보다 조금 더 좀 더 잘해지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갖고, 그래서 오늘은 네르기간테 잡아서 파밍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여기로 쭉쭉쭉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유, 첫 고룡은 아니죠 사실. 근데 그 제가 키린을 잡았었기 때문에 키린도 고룡의 일축이니까. 아, 키린 잡았죠. 키린 진작에 잡아가지고 키린 상위종이 이제 나와갖고 아마 다시 한 번 더 파밍할 것 같아요. 불러 뒤로 뒤로 한 번 더, 한 번 더 찔러. 와, 뭔 데미지야 이거 씨. 그, 와, 씨. 와, 뭐, 뭐야, 오. 잘랐다. 잘랐다, 잘랐다, 잘랐다. 넌 죽었다. 일기토를 해야 되나? 일기토. 아씨, 내가 졌네, 이씨. 오. 아, 야! 못 잡았어, 와. 아니, 잠깐만, 이거 구르기 안, 왜 안 됐지? 구조 임무 같은 걸로 같이 하면 좋아요. 근데 전 같이 할 친구가 없으니까. 마지막에 구속탱이도 억까당할 줄은 몰랐네. 자, 간다. 타. 아이고. 아! 이 친구 궁 쓸 것 같은데. 맞다. 아닌가? 아니네. 어? 아, 근데 이걸 꼬리 두 번, 두 개 나올 때 이건 무한으로 잡아야 된다는 거네. 두 번 죽으면 끝나고 두 명까지 가능하네요. 아, 깰 수 있나 이거? 그러니까 시간이 적당히 걸리면 모르겠는데 얘를 지금 보니까 제 운으로 최소 열 마리는 잡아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럼 열 마리 잡으면은 저희 세 마리 잡고 방송 끄고 세 마리 잡고 방송 끄고 해야 <laughs> 지-, 지옥으로 갈 것 같아 방송이. 일단 추가 보수로 하나. 보옥도 좋네. 나이스. 갑자기 잡, 갑자기 재워버린다고? <laughs> 너무 이질적인데? <laughs> 아니 이게, 이게 맞나 이게?
오, 센 거 봐. 오, 나왔다. 다행히 나왔다. 자, 왔다. 만들자. 네르갈가슈. 예, 뚝딱 하면 만들어지는 걸 이제 이렇게 힘들게 재료를 구해야 되네. 요렇게 세 개 만듭시다. 요렇게 세 개. 재료가 된다면요. 아, 뭐 만드는구나. 돈이 없네. 어차피 일 티어 하위 애들 안 쓰잖아요. 하위 애들 거 팔면서 만듭시다. 그러면 되니까. 하고 강화. 강화 다 돼, 이걸 강화 다 못 시키는구나. 호석? 아, 맞다. 호석도 강화시킬 수 있었지? 구공룡 잡아야 되네요. 구공룡 날개. 지금 갑바 하나 더 만들 수 있나? 돈이 없나? 섬의 발톱을 쓰고, 아, 근데 경갑각이 없구나. 구공룡 날개 두 개만 뜯어버리고 호석을 먹어버리고, 호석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동네가오 탑랩 만들고 해서 갑시다. 오케이. 자, 날개 두 개를 내놔라. 날개 두 짝이니까. 어, 날개 하나 줬다. 추가 보석 날개 하나 더 줬다. 뭐야. 자, 강화 해서 레벨업 시켜주면 됩니다. 오도가론 많이 잡아놓은 게 득이 되네. 오도가론 잡아놓은 걸로 파니까 슥슥슥 벌리네. 됐다. 네르기간테를 잡으러 갑시다. 네르기간테. 아무데나 상관없어요. 이번에는 그냥 그 뭐만 하면 돼서 그 견갑각 그거 먹으면 돼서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요걸로 이렇게 만들어 줍시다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이제 남은 시간은 뭐 할 거냐? 흔적 좀만 먹고 마무리를 합시다.
이제 그냥 가가지고, 어, 흔적 조사하면서 아니면 될 것 같아요. 아니 근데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았어요. 지금 저희 두 시간 해, 두 시간째 해버렸거든요. 두 시간을. 네르기한테만 두 시간을 잡았어. <laughs> 타이밍이 너무 늦은 거 아니십니까? 아. 와, 근데 이, 이거 조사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럼 이거 조사하고 나면 고룡 막 두 마리가 더 나온 건가? 야, 근데 이블조 오늘 봤는데, 오늘 아마 방송 그 뭐냐 녹화하기 전에 했을 때 봤는데, 와, 장난 없던데요 그거? 역시 이블조는 진짜 괴물이야. 크샬다오라. 가라자크가 그 도끼의 골짜기였나? 이름이? 맞죠? 도끼의 골짜기. 거기서 나왔던 애였고, 아마 저 이거 퀘스트 받기 전에 끝냈을걸요 그거는? 네르기한테. 아, 저 네르기한테 더 잡아야 될까요? 이거 오늘 두 시간 잡은 게. 그러면은 방송 끝나고 잡읍시다. 어때요? 그 녹화 끝나고 챙겨주고.
荒れ地の古竜痕跡探しはこれで十分ですね。
오케이.
生態研究所に報告しましょうか。
아, 돌아갑시다.
れる調査になりそ うですね。
결국 내가 잡아야 되는 거잖아 이거. 가라자크.
それじゃ。
야, 씨. 이제 고룡 세 개 잡으면 사실상 거의 엔딩이라는 소린가 사실상? 어, 오늘 네르기한테 겁나게 갈아 마셔갖고 아이템 만들고 했네요. 아. 자, 그럼 일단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저거 잡는 거 한번 해볼게요. 그럼 끝.